이게 끝이야?
이제 여기다 지단을. <laughs> 안녕하세요, 누나요리입니다. 오늘 만들 음식은 계란볶음밥 김밥. 자, 오늘의 재료는 김, 파, 양파, 계란, 마늘, 햄, 참치, 베이컨, 크래미, 설탕, 소금, 간장, 후추, 그리고 1,500원짜리 김밥. 자, 우선 마늘. 이렇게 귀여운 이 녀석. 하지만 이 중식도 앞에서 <laughs> 어림도 없. 다음 파! 파 머리통 부분 쓰지 않는다. 쿨하게 버려. 조금만 더. 자, 다음은 양파. 이건 뭐야 이거? 하자 그냥. 꽁다리 날리고 반. 부족해. 양파는 이 정도면 됐다. 다음은 와인 마늘 햄. 야, 이거 안 까진다. 다음은 스팸. 이렇게 눌러주면 잘 빠짐. 다음은 베이컨 2장. 자, 베이컨도 반, 반, 반. 자, 다음은 크래미. 비닐을 까고 다져버린다. 다음은 후라이팬. 식용유를 또르르르르 불리고 이 안에 양파, 파, 마늘이 들어가 있는데 전부 투하. 기름이 모자랄 땐 기름을 투하. 야, 양파 진짜 매워 이거. <laughs> 미쳤나봐. 익은 냄새가 날 때 여기다가 진간장 한 스푼 정도. 보이시죠? 이렇게 까맣게 타면은 그때 같이 섞어줍니다. 아 뜨거 이씨. 이러면 불맛이 나죠? 그리고 안에 베이컨, 크래미, 햄 다 투하. 여기서 설탕과 소금을 넣으면은 맛이 달라져요. 맛있어져. 설탕 반 스푼 정도, 소금 반 스푼 정도. 보면 기름이 좀 모자르지 않나 싶은데 상관없습니다. 이게 있으니까. 재료가 다 익으면 밥을 넣어주는데 밥은 넣고 싶은 만큼만 넣어서 요거 요 비주얼 나오면 돼요. 다음으로 1,500원짜리 김밥. 김은 까칠한 면이 안쪽으로 까칠까칠. 준비됐던 밥을 한 움큼 떠서 올린 후 많이 떴지만 최대한 얇게 펴주도록.
자, 김밥 완성.
이게 다야?
아니죠. 여기다 지단을 말 거예요. 식용유를 똘똘똘. 응?
왜 닦고?
지단 붙여야 되니까.
아, 이렇게 하는 거야?
응. 풀어놓은 계란. 계란이 어느 정도 익었다 싶을 때 보이시죠? 움직이는 거. 김밥을 올려서 이렇게 될까? 찢어져도 당황하지 않아도 되는 게 말면 알아서 붙어요. 그냥 말면 돼. 원래 주걱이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우린 손으로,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. 괜찮아, 말면 돼. 뜨거워도 참고, 뜨겁지만 참고, 참고, 괜찮아, 안 죽어. 참고, 참고, 참고. 인내와 고통의 시간 지나면 모양을 좀 다져줘요. 이거 보시는 분들은 주걱 두 개로 하세요. 참지 말고. 찢어져도 <laughs> 당황하지 말고. 모양 그럴싸하게 나오잖아. 안에 말린 부분까지 익을 정도로 익혀준 다음에 보이시죠? 이 색깔 대굴대굴. 이제 완성된 오므라이스 커팅식이 있겠습니다. 반, 꽁다리. 오징어 순대 같이 생겼다. 계.볶.김, 계란볶음밥 김밥 완성. 마셔봐. 맛있어.